공중화장실에서 한 남자가 사망한 채 발견됩니다. 죽은 남자는 믿음동산이라는 사이비 집단의 신도입니다. 탐사보도 프로그램 트리거가 이 사건을 파헤치는데
들어가 계세요. 다시는 이런 일 못하시게 제가 꼭 구해드릴 테니까.
죽은 남자는 공문서가 위조되어 이미 화장을 해버린 상태. 사이비 집단은 손에 총까지 들며 트리거 팀을 막아냅니다.
쏘라고.
저 철옹성을 어떻게 뚫겠다는 거야? 피디님 어디래?
하늘에서 내려와요.
당장 내일 방송이 급한 오소룡 팀장은 겁 많은 한도를 데리고 패러글라이딩을 타고 잠입을 시도하게 됩니다. 무사히 성공할 수 있을까요?